조현병, 함께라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전 세계 인구 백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는 조현병. 세계적인 화가 빈센트 반 고흐도 조현병을 앓았다고 하는데요. 증상을 한번 살펴볼까요? 환청, 환시, 망상. 조현병의 원인은 다양하고 누구나 걸릴 수 있지만 꾸준한 치료와 관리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조현병은 마음의 병이 아닌 뇌의 병으로 충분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가족과 주변인의 이해와 치료에 대한 독려가 필요합니다. 둘째, 초기 발견 이후 꾸준한 약물 치료와 재활 치료가 필요합니다. 만약 치료가 늦어진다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태도와 감정과 마음의 변화를 체크해 보세요. 평소 모습과 다르다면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 양평군에 거주하는 누구나 양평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다양한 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.